이 코트 평택마루 대 수원만석, 수원만석 대 평택마루 게임 시작합니다. 이 코트는 천안청룡 안양스마트 육 대 육.
누가 먼저 왔어요? 누가 먼저? 자, 자, 주장 가위바위보. 심판님 빨리빨리 진행해 주세요.
일 대 일, 일 코트 팔 대 팔.
가봐 가봐 와야지.
이 대 일 평택마루 리드. 일 코트 구 대 팔 천안청룡 리드 상태에서 경기에 투입됐습니다.
일 코트 구 대 구 정기래 선수 서브요. 일 코트 십 대 구 안양스마트 리드. 삼 대 삼 동점. 일 코트 십일 대 십 안양스마트 리드. <laughs> 오늘 만만치 않지? 아직도 부대껴?
아이, 잘 잡았다. 그렇지.
천천히 천천히.
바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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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운드. 있어. 그렇지, 형아.
찬스야, 찬스야.
천천히 천천히. 있어. 됐다. 됐어.
아이,
그렇지.
여기 화장실이라고?
어. 저기 문이 저기 저 안에 저 안에 문이 있다니까.
야, 씨. 야. 그렇지. 저 제주도가 간다고.
왜 안 나왔어?
우리 잘랐어. 석고 마 나오기라고. 아직까지도 안 풀렸어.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 센터는 있잖아. 우리 뭐 나와도 어? 안 될 것 같은데 좀 안 될 것 같은데. 그래서 그 사람이 분명히 동생가 연락해봤나 봐. 하반기에 할 것처럼 하더만 또 구월 시월 달이나 된다고 하더라.
다음 게임이야? 어디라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여기 좀 저녁도 그냥 안 시켜 먹고 그냥 다 주는 거야?
아니 여기 올 때 여기서 우리 수원 누나네 집에서 가. 아니 가니까 누나가 나 여기서 세류동에 있는 누나가 그래갖고 그 살치살하고 이렇게 사, 사주더라고.
음. 야, 야조 가서 둘이 한 건 아니지? 같이 한 건 아니지?
항상 항상 수요일에 나오면 우리는 금요일날 금요일날 우리 구장에서 그 일반부 애들을 불러다가 하고 운동을 하거든. 그래서 나는 이제 금요일날 보통 한 열두 시까지 운동하고, 근데 어제는 승환이가 나는 얘가 안 올 줄 알았지만 어제는 또 왔더라고. 그래서 거기서 같이 게임해서.
옛날에 뭐 하면 몇 개씩 모자라. 그 다음 하중에.
아니 요즘은 요즘 내가 그때 카톡에도 올렸잖아. 하루 운동하고 나면 땀나.
한 이틀 안 하면 힘들더라고.
그러면서 씨 어제 그 늦게까지 했냐?
나도 작년,
근데 해야지. 근데 이- 여기서 멈추면 안 돼. 그럼 더 깔아줘.
아니 나도 작년까지는 매일 해도 이거 할만했는데, 아, 올해는
그럴수록 더 빡시게 해야 돼. 그럴수록 더 빡시게 해서 해야지.
아니 그거는 이제 훈련으로 체력을 이제 해놔야지.
이제 야동을 하잖아. 어제 같은 경우는 한 열 시 정도면 배가 고파. 그러면 체력이 훅 떨어져.
그건 있지.
배가 고파.
그래서 밥을 먹고 와야 돼.
그전에는 안 그랬거든.
그리고 지금은 여름이라 여름에 땀 많이 흘리니까 보니까 진짜 서너 시간 딱 흐르잖아.
진짜 밥을 먹고
그러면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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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기가 지는 거야.
그러니까 그, 그전에는 안 그랬다고. 배고파도 어떻게 힘이 쭉쭉 있었는데 이제 그때 되면 같이 힘까지 딱.
그러니까 체력이 조금씩 우리도 이제 하다 보니까 매일 뼈가 나는 거야.
해야지. 그게 그건 있지.
오늘은 뭐 두 명들과 두 명이 양쪽에 두 명 다 가서
아니, 오늘 이승일
그래도 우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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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, 걔 아니었으면 걔, 걔 아니었으면 우리도 우리도 우승 전승했어.
내, 내가 그 실수를 했어도
그래도 그래도 각 하나 치고 좀 좀 됐는데.
아니 그럼 오늘 열 팀 나와서 그 아홉 개를 해야 되는 거야?
어, 어디 어디 진짜 어디 불러? 왜 안 불러?
일 쿼터는 십칠 대 십사로 왼쪽에 있는 팀이 이겼네요. 죄송합니다. 커피 한잔 하라고. 아, 이 코트 앞에 있는 이 코트는 십일 대 십일로 동점입니다. 잘 되고 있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어?
십이 대 십이 동점. 육 코트는 오뚜랑 대 강영장학회, 강영장학회 대 오뚜랑 게임 시작했습니다. 십삼 대 십이 상태에서 수원만석 우수비 교체됐습니다. 십삼 대 십삼 동점. 일 코트 강영장학회 삼 대 이 리드. 십오 대 십삼 평택마루 리드. 일 코트 사 대 이 강영장학회 리드. 십육 대 십사 매치 포인트.
깊게 충분해, 충분해. 바로! 자! 좋아!
십칠 대 십사로 평택마루 승. 일 쿼터 오 대 삼 강용자와 함께 리드.